안녕하세요. 할리데이비슨 한남점 김태영입니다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9월달에 거할남 회원님들과 함께 투어를 갔던 영상이고요. 점심을 맛있게 먹고 서울로 복귀하기 위해서 출발을 했고요. 오늘은 울진에서 다시 서울로 복귀하는 도중에 또 휴식을 취하는 장소까지 가는 영상을 편집을 해봤습니다. 여러분, 구독은 무료입니다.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. 저도 이제 편집을 하면서 다시 복귀하는 영상을 봤는데, 실질적으로 제가 4분으로 좀 짧게 편집을 마쳤는데 거의 주행을 했던 시간은 1시간이 됐던 것 같아요. 근데 대부분 터널을 지나거나 아니면 뻥 뚫린 도로에서 거의 신나게 달리는 영상이 많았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좀 지루하지 않게 영상을 짧게 편집을 했고요. 역시 저는 이제 투어를 갈 때는 가는 길과 오는 길을 좀 다르게 설정하는 걸 좋아하는데, 역시 이제 서울로 돌아오는 길은 울진에 출발해서 충주호 쪽으로 해가지고 곤지암 쪽으로 오지 않고 양평으로 해서 거의 백운봉 휴게소까지 가는 코스로 잡아봤습니다. 근데 확실히 영상을 다시 편집하면서 보니까 막히는 곳들도 꽤 원래 있거든요. 근데 그런 거 없이 시원시원하게 달릴 수가 있었습니다. 실제로 복귀하는 길은 굉장히 더웠어요. 해가 없을 때도 약간 땀이 날 것 같은 굉장히 더운 날씨였는데, 그래서 더욱 약간 멍한 느낌과 뭔가 피로한 느낌이 있어서 역시 돌아오는 길은 갈 때보다는 휴식을 더 많이 취했고요. 또 중간중간 휴식을 하면서 지치지 않게 수분 보충도 해주면서 안전하게 복귀를 하고 있습니다. 거의 울진에까지 갈 때는 기름을 주유하지 않았지만 다시 복귀하는 길에는 출발하자마자 주유가 필요한 상황이었어요. 그래서 가까운 주유소를 찾아서 주유를 했습니다. 근데 어쩔 수 없이 고급유가 없는 곳이어서 일반유로 주유를 했고요. 또 다음 영상 기대해 주세요.